쉽잖아요. 벌써 외워지는데, 그죠? 32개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몇 개 빼고 그러면 몇 개 없습니다. 몇 개만 큰 틀만 외우면요. 그래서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제일 큰 틀에 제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얘기들이고요. 예. 그러면서 뭐냐면 얘는 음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우리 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은 뭐야. 무슨 반정이요? 여기서 제일 얘기하는 것이 좋은 게 뭐냐면, 용도 가면은 맨 끝에 가면 항룡이 된단 말이에요. 용이 맨 밑에 처음에 시작할 때 잠룡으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용이 설정 자체가. 근데 끝에 가면 이제 항룡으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더 이상 못 가는 거예요. 한계가 돼가지고 후회가 된다서 다시 돌아온다. 그래서 이거 갖다가 뭐냐면 요시 반종. 반자가 이 반자, 이 반자인지 이 반자인지 모르겠습니다.
밑에가 맞지.
예? 이따가 맞는 것 같습니까? 예, 그래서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뭘까? 기재미재해서 다시 2차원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2D 세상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넘어가지 못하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세계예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못 넘어가는 그런 미제를 근본 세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 이 맨 뒤에 나머지 이 네 개의 개가 전체 설정은, 네모난 큰 전체 설정은 대우주, 소우주, 대우주, 소우주에서 수화로 나눠져 있지만은 또 끝에 짜투리 네 개도 전부 수화로 나눠지는 겁니다. 전부. 수화로 나눠서 뭘 설명하냐면 건너가냐 못 건너가냐 얘기를 해요. 그래서 결론은 미제로 끝난단 말이에요. 64번이 미제입니다. 그건 뭐냐면은 수승화강. 예, 화가 올라가면은 내려가고 수승화가 내려가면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 세계를 이들로 설명하는 거예요. 한 우주를. 그래서 주역은 그래서 이디 가지고 세상에 이어서 방으로 그려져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게 그래서 다른 각도에서 이렇게 설명이 된 거고요. 자, 주역은 요거를, 요 한계에서 넘어가는 이 울타리를 넘어가는 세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엄청난 세상이죠. 넘어가는 얘기죠. 이거 다시 얘기하면 뭐냐면요. 이 넘어갈 수 있는 이 확률은 어느 정도의 확률이냐면은, 우리 다 그입니다. 우리가 전설에 보면 뭡니까? 구미호. 9개 꿀을 달리가지고 수천 년 묵은 구미호가 인간이 되기 위해서 각종 그 시중을 두고 남편한테 아부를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전설의 고향 보면은 계속 내려오는 얘기잖아요. 실제 그렇다니까요. 뭐냐면 이 2D 세상에서 3D로 넘어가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예. 구미호가 9개를 가진 구미호가 몇천 년 묵은 구미호가 그 예쁜 단장을 하고 인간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그 가진 노력하고 공을 들여야지만이 넘어간다는 거죠. 그렇게 어렵게. 거의 무관한 거죠. 낙타가 구멍 뚫어같이. 그게 3D 세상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면 2D에서 3D로 넘어가는 그 어려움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DNA에서 RNA가 탄생할 수 있는 제가 볼 때는 그 확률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게 다 얘기해 보면은 일반 동물에서 사람의 3D 세상에 사는 사람이 탄생할 수 있는 그 확률이 그렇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수많은 덕에 가지고 그게 있지 않으면 인간이 태어날 수 없다는 거죠. 아까 구미호가 그렇게 해가지고 어렵게 태어나듯이 태어나는 그것이 바로 길이에요, 이게. 넘어가서 그 세상은 넘어가 보면은 세 개의 논리 가지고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거 설명하는 것이 정역이에요. 이 세상에. 그런데 지금의 우리의 역사적인 건, 그런데 이거를 크게 보면은 세상은 뭘로 되어 있냐면 이 2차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3D는 하나의 홀로그램적인 영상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정보는 이미 2D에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지금 병도 그래서 지금 전체 설정이 좀 그렇습니다. 병도 그렇고 모든 건 다 2D 설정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3D는 하나의 영상물에 불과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신이죠. 보여주는 신의 역할인데 이거는 그만 바탕은 다 여기서 이루어진 거예요. 이걸 다루는 게 침이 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1, 2 세상이 온다는 거죠. 지금 그리고 전체 구조가 지금 1 넘어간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걸 통과하는 전체 대우주 통과리 4대 개념으로 이거 통과가 되는 거고, 이건 이미 이제 정시대에서 나왔고요. 이건 거의 동시대에 나오는 겁니다. 같은 시대가. 이게 크게 보면 이게 나올 시대가 보면 3000년, 이게 3000년, 그리고 3000년 있다 나온 겁니다. 이게. 그래서 예, 이게 여기서 나오게 해서 3000년이 묵었다가 나와 있고요. 여기서 여기 넘어와서 3000년이 있다가 나온 거예요. 6000년이 있다 나온 겁니다. 근데 이거는 거의 동시대에 나오는 거죠. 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의 동시대에 나오는 거예요. 이걸 전체 묶어가지고 한 우주를 전체 설명하고 싶다는 게 제 강의고요. 이거를 알고자 하는데 그냥 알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성인들의 말씀, 성인이 뭡니까? 하늘의 소리를 들어가지고 물의 흐름을 말해주는 게 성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주사회를 보고 세상의 이치를 깨달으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물론 타고난 도인들도 많아서 수련했을 때도 알겠지만은 더 확실한 것은 나보다 훨씬 훌륭한 분이 남겨준 말이 있단 말이에요. 들어가지고 물의 흐름을 얘기해준 말이 있단 말이에요. 그 말 속에서 진리를 찾아내는 거죠. 구하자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이치를 인류를 향해서 구현하자는 거죠. 예. 그게 지금 이 세상에서 요구하는 그 흐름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그게 앞서가는 길이고요. 제가 볼 때는요. 이건 과학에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니까요. 아니라고 보거든요. 과학이 뭐 너무 치우침만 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나눠보니까 그 정역에서는 이제 정역도 아까 얘기한 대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크게 15일원, 11원 나눠져 있고요. 뭐 하나 8개도 뭐 그래서 금화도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뭐 4D는 어떻게 더 보니까 제가 또 가는 길이 이 4D가 돼버렸는데 아까 제가 책 보여준 중요 원리가 이 4D 가는 그 논리입니다. 그래서 점점점점 해가지고 뭐 어떻게 보니까 저도 이게 한 게 아닌데 구조가 중요 원리는 어떻게 점점점 해가지고 다 붙여놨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실제로 옛날 어른들 여기서 얘기한 걸 붙여놓은 것이 뭐 중요합니다. 별거 아니고요. 예. 이렇게 열었는데 이것도 보면은 뒤에 이런 식으로 공간이 필요 호계 관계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영역이고요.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고요. 그래서 이 공간을 가지고 뭐 시간을 설명하는, 그래서 360년이 새로 나오고 이걸 가지고 이제 이거 하고 일부 선생님이 얘기한 거하고 또 이제 후천역을 또 설명할 수, 그냥 지금의 만세를 가지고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의 만세를 가지고는 정의 일부 선생님이 얘기하는 그 력은 절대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걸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막 방법만 활용하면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 나왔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제가 가고자 하는 것이 성인의 말이 아니다. 여기서 성인의 말이란 말이에요. 이 3D는. 성인의 말이 아니라 성인의 그 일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일을. 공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성인이 하는 말씀을 가지고 여기까지 성인의 말씀들이 다 나온 거죠. 말씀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제 생활에 적용을 시키자는 거죠. 이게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이죠. 계속 강조하는 거고. 예, 이거 한 분이 나올 겁니다. 예, 그런 얘기를 또 했고요. 예. 그래서 저도 역시, 근데 이것도 여기까지는 이제 피해 관계고요. 이것도 누군가 혹시나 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인이 한 사람이고, 여기는 세 사람, 여기는 뭐 두 사람이죠. 사실은 세 사람 쓰지만 뭐 두 사람입니다. 이것도. 예. 그렇게 가는데 이건 여러 사람들이 나올 겁니다. 여러 사람들이. 이쪽 부분들은. 자, 그래서 어려운 강의 뭐 듣느라고 이게 상당히 뭐 처음에는 쉽게 나갔습니다만은 어렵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 개념이 전체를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거는 일부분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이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히려 간단하고요. 세계 논리이기 때문에.
어? 아유, 아유.
예, 일부 선생님이 이건 차라리 오히려 단순하고요. 예, 그래서 뭐 어려운 강의 뭐 들었습니다만은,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운기, 뭐 주역 그 자체인 게 아니라 이거에다 큰 이치를 찾아가지고 자기의 맡은 바에 저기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근데 그거는 어느 한 일부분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어느 일부분만 정확한 부분만 찾아가서 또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어요. 이게 정확하게만 하면요.
꼭 뭐 이게 전체 다 해야 되는 거야. 전체 그림을 보면 더 좋죠. 다 좋지만은 그게 아니더라도 전체 그림이 이렇게만 그릴 수 있으면 돼요. 그리고 실제 활용한 부분은 그 중에 일부입니다. 일부. 조금 한 일부 가지고 우리 노벨상 받는 것도 보면 한 일부 가지고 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듯이 큰 의미를 보고요. 이제 한 일부 가지고 자기가 인연을 다 가지고 이걸만 멋지게 활용, 잘해야 되도록 활용해서 해도요. 인류의 큰 공헌다가 됩니다. 그 길을 가자는 거죠. 각자가. 인연에 따라서. 그리고 그게 안 되는 부분은 또 그런 분을 도와주는 역할만 해도 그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면 그런 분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자는 얘기죠. 서로가. 그리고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내가 <laughs> 왜? 자기가 다 할 수 있는 없잖아요, 세상은요. 내가 안 되면 남 도와주면서 거기서 얻어먹고 살아도 그게 얼마나 커요. 그 보조 역할만 해서 해도 뭐냐면 가문의 영광이죠. 네. 그 길을 가자는 거죠. 예, 여기까지 뭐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주.